안녕하십니까. 팔공산 조경과구들장입니다. 2020년 11월 14일 토요일 아침입니다. 대구광역시 동구 효목1동 새마을부녀회 회원님들이 영천시 청통면에서 농번기 일손 부족 현상 해소에 동참하는 사과따기 봉사를 하였는데 거기에 팔공산 조경과구들장이 직접 다녀왔습니다. 새마을부녀회는 건전한 가정을 육성하고 여성자질 향상, 지역사회의 생활개선 및 계몽활동, 불이웃돕기 등을 통하여 지역사회에 이바지하는 목적을 가지고 있는 단체가 되겠습니다. 효목1동 새마을부녀회 20여 명의 회원 중에 바쁘신 회장님을 비롯하여 몇몇 무게 있는 회원님들이 참석하지 못하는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상당수 회원님들이 자기 희생을 감수하고 참가하여 뜻있는 행사에 힘을 보태주셨습니다. 제가 사과를 이렇게 땄는데 여기는 까치가 지금 이렇게 집어가지고 이렇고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꼭지가 빠지면 요건 불량이랍니다. 안 빠지게 이렇게 떨어지도록 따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다시 가지가 붙어가 떨어지면 또 그것도 안 됩니다. 왜냐하면 내년에 달릴 사과나무는 3년생 가지에 결과 모지가 되고 그 다음에 결과 모지에서 나는 가지에서 2년생 가지에서 꽃눈이 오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떨어뜨릴 때 요렇게 딱 따는 게 좋겠습니다. 이거 사과는 왜 이렇게 찝는 겁니까, 요거는?
아, 이거요?
예, 예.
아, 사과 박스에 넣었을 때 서로 치면은 상처가 나니까 요 속에 요까지 딱 집어주면 이렇게 해도 상처가 안 나겠죠?
예. 아, 그렇구나. 요거는 여기 A급입니까?
예.
아, 요런 건 한 박스에 얼마 정도 합니까?
모르겠습니다. 우리는
요건 B급이고, 여기 뺀질입니까?
모릅니다. 예, 뺀질인 데다가 담아 좀 굵고, 뺀질인 데다가 담아 좀 굵은 거.
다 뺀질, 다 뺀질이야.
아, 뺀질 중에 담아 굵은 건 여기로, 담아 가는 건 작은 건 저리로 가고. 효목1동 새마을부녀회 회원님들은 사과 수확기를 코앞에 두고 갑자기 사정이 생겨 힘겨워하는 농민을 위하여 찾아간 그곳에서 서툰 농사일에 몸이 지치고 이런저런 마음고생 심했을 텐데 싫은 기색 전혀 하지 않고 묵묵히 봉사해 주고 계시네요. 요렇게 따는 것이 힘들지 않고 재미있다고 하십니다. 저는 2시간 정도 따니까 허리도 아프고 목도 아프고 어깨도 결리고 발목, 손가락 어디 안 아픈 것이 없더라고요.
여기저기 끼리끼리 모여가 이런저런 가정사, 생활사, 사회동향, 세대 이야기 등의 시시콜콜한 대화가 어우러져 새마을부녀회 회원님들끼리 화합과 친목도모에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 사과농장에서 사과 따기 이 봉사이니만큼 사과의 효능에 대하여 유익한 정보를 정리하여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과는 사람의 건강에 도움이 되는 과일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매일 아침에 사과를 하나 먹으면 병원을 찾는 횟수가 줄어들 만큼 몸에 검증된 슈퍼푸드 중 하나라고 합니다. 사과는 10월에서 12월 사이가 제철인 과일이죠. 그래서 오늘이 11월 중순이니까 가장 제철 중에 제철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향기도 좋고 맛도 좋고 육즙이 특히 좋네요. 사과는 저칼로리 식품으로 식이섬유가 많고 다당류 비율이 높아가지고 비만을 줄여주고 몸매를 아름답게 가꿀 수 있는 그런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는 과일이라고 합니다. 좋은 사과를 고르는 방법은 껍질에 윤기가 있고 탄력이 있으며 꽉 찬 느낌이, 사람이 보면은 경험이 있기 때문에 꽉 찬 느낌이 알 수 있잖아요. 그 느낌이 들으면 손가락으로 살짝 튕겨봤을 때 아주 맑은 소리가 나는 것이 탱탱하고 좋다고 합니다. 사과는 실외에 보관 시에는 습도가 낮아져 가지고 시들어 버리기 쉽기 때문에 시들어 버리니까 뭐 이상한 냄새도 나고 시들시들하고 그래서 좀 싫더라고요. 그래서 냉장 보관을 하는 것이 원칙이며, 다른 과일과 함께 이렇게 보관하게 되면은 다른 과일을 갖다가 조기에 숙성시켜주는 이런 나쁜 특성이 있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과를 보관할 때는 봉지에 따로 담아 가지고 냉동 보관하는 것이 좋다고 하네요. 사과에는 퀘세틴과 식이섬유가 많이 함유되어 있다고 합니다. 퀘세틴은 폐 기능을 강화시켜주고 미세먼지, 황사, 담배 연기 등 오염된 공기로부터 폐, 사람은 폐가 중요하잖아요. 아침에 폐가 건강하면 얼마나 기분이 좋아요. 그런데 이 폐 기능을 보호하는 그런 영향이 있고 항산화작용, 피부 노화 방지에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요즘 사람들 피부 미용에 특히 관심이 많은데 이 식이섬유와 퀘세틴이 피부 미용, 피부 건강에 도움을 주는 기능을 한다고 합니다. 사과는 풍부한 칼슘이 또 함유되어 있어 가지고 몸속에 있는 나트륨을 바깥으로 배출시켜주는 이런 역할을 해가지고 혈압을 낮춰가지고 고혈압을 완화시키는 그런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요즘 참 성인병 같은 것도 다 고혈압, 이 순환기 계통에서 오는데, 그런데 사과가 좋다는 이야기가 되겠죠.
그리고 사과는 장에 가스가 생기는 것을 방지해준다. 소화가 잘 되게 해준다는 얘기죠. 변비를 예방하고 대장암을 예방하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비타민과 각종 유기산이 풍부하여 스트레스 해소에도 도움이 된다고 하니 이 사과의 효능은 참 끝도 없네요. 사과는 치아와 치아, 이빨과 잇몸 사이에 세균을 제거해 줘가지고 잇몸 건강과 치주염 예방, 그리고 변색된 치아를 하얗게 해주는 효과가 있다고 하네요. 사과에 함유된 파이토케미컬은 세포에 충격을 가하는, 그래서 산화작용을 하게 되는 것을 억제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고, 항생제, 천연 항생제 역할을 해가지고 사람의 건강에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파이토케미컬은 암 종양을 억제하며 세포를 보호하여 암 예방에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요즘 사람들의 가장 큰 관심사는 역시 건강 중에 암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사과에는 이 부작용이 있는데요. 사과씨를 드시면 안 됩니다. 제가 사과씨를 몇 번 먹어봤는데 아무 맛도 없고 참 기분이 나쁘더라고요. 그 사과씨에는 아미그달린이라는 청산염 성분이 내포되어 있기 때문에 사과씨를 먹게 되면 아토피, 습진 같은 피부질환을 유발할 수 있다고 합니다. 사과는 사람의 피부에 진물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피부 트러블이나 안 그러면 사람 몸속에 이 염증이 있는 사람들, 염증이 심한 사람들은 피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역시 사과는 아침에 먹는 것이 저녁에 먹는 것보다 좋다고 합니다. 아침 사과는 금사과요, 점심 사과는 보통 사과인데 저녁 사과는 독사과라고 하는 이런 말이 있습니다. 아침 공복에 사과를 먹으면 영양소들이 원활하게 체내에 흡수되어 몸에 두루두루 이롭다고 하네요. 식이섬유가 풍부한 사과는 위의 운동을 촉진하는데, 이 참 밤에 사과를 먹게 되면 이 잠자리를 들 때, 잘 때, 이 자는 동안에 위장이 계속해서 운동을 하게 돼가지고 숙면을 방해하게 되고, 특히 식이섬유는 소화가 잘 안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변의 양을 많게 해주는 그런 장점이 있는 반면에 아침이 되면은 더부룩한 이런 현상을 겪게 되는 이 나쁜 영향이 있다고 하네요. 자, 오늘은 대구광역시 동구 효목1동 새마을부녀회 자원봉사와 사과의 효능에 대한 이야기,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803 조경과 구들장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